각별 멤버십인 사람 손. 아니, 이렇게 손이 드는 사람이 많다니. 손 못 드는 사람들은 서운하겠는걸? 얼른 가입을 해야. <laughs> 자, 오늘 다른 거는 아니고 시참 방송인데 옛날에 한번 이런 거 한 적 있을 거예요. 서버 터트리기 방송이라고 사람들 내 서버에 다 들어온 다음에 막 티엔티 터트리고 내가 사람들 괴롭히고 그런 적 있었는데, 오늘은 이제 멤버십이랑 한번 그런 거 해보려고 하거든요. 마인크래프트 서버 실행하는 소프트웨어가 버킷이라고 있거든요. 버킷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크래프트 버킷이라고 한 십 년 전? 그쯤에 나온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이 죽었어요. 저작권으로. 옛날에 모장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거랑 같이 개발되던 스피갓이라는 게 또 있었어요. 스피갓. 이제 그 친구는 코딩을 엄청 잘해요. 그걸 만드는 친구는. 그래가지고 막 저작권을 막 우회를 하고 소스를 받아와서 빌드를 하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노르웨이산 고등어를 수입을 못해. 근데 고등어 가루는 수입이 돼. 일본에서 고등어 가루를 수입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고등어로 다시 만들어요. 그다음 우리나라 수입해, 일본산으로. 그런 식으로 배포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친구 거를 다른 친구가 또 한번 가져가. 아, 이거 내가 더 잘 만들 수 있겠는데? 이러고. 그게 또 페이퍼라는 건데, 종이. 더 우회를 발전시켜가지고 그 자바 생태계에도 상당한 영향을 끼친 미친 괴물들입니다. 그리고 저는 거기에 기여한 개발자를 한 명 알고 있죠. 하하하하하 라고 인맥 자랑 한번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게 다 문제가 있어요, 사실. 여러분들 혹시 컴퓨터에 thread라는 거 들어봤어요? Thread? 이게 마인크래프트는 아주 대단하신 개발자 노치님이 처음에 개발을 시작한 거라서 multi thread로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컴퓨터에 보면은 막 씨피유가 뭐 여덟 개다 열여섯 개다 있는데 마인크래프트 돌리면 딱 하나만 일해요. 대학원생 열여섯 명이 있는데 진짜 한 명만 주구장창 갈구는 거야. 그래서 걔만 죽어나가. 그리고 다른 애들은 놀아. 그러다 보니까 열여섯 명이 해야 될 거를 못하고 서버가 구리고, 그래서 서버 한 명당 최대 뭐 많아봐야 오십 명? 이렇게밖에 못 받았단 말이야. 근데 그 이상 받은 건 뭐냐? 그러면은 걔네들은 서버 렉이 걸려요. 그거를 tick per second라 그래야 돼. 일 초에 이십 번 마인크래프트가 두근두근두근두근 해야 되는데 거의 그냥 어? 심정지 마냥 한 일 초에 한 번씩 뛰어, 마인크래프트가. 그러면 이제 갑자기 애들이 막 순간이동하고 없던 스켈레톤이 내 앞에 생기고 creeper가 뒤에서 터지고 그러는 거거든요. 이거 보입니까? 처음에 버킷이 있었고 그다음 스피갓이 가져갔고 이 페이퍼가 또 패치를 하고, 그러니까 이 화살표 갈수록 자기들이 아 이거 마음에 안 들어서 패치한다 이런 거야. 크래프트 버킷보다 내가 패치를 하면 더 좋겠는 걸 스피갓, 어 스피갓보다 내가 패치를 하면 더 좋겠는 걸 페이퍼. 여기 이제 야토피아라는 거는 아 모르겠고 그냥 뭐 있는 거 좋은 거 다 가져와 이러고 만든 거야. 그래서 서버 터집니다, 잘못하면. 그런데도 문제가 뭐냐, 얘도 백 명 못 받아요. 근데 요거 페이퍼 있잖아요. 이 친구들이 하다 하다가 자기들이 노답이었나 봐. 그래서 이번에 하나를 아예 거의 새로 만들다시피 한 걸 만들었어. 그게 이제 이름이 Folia라는 건데 그거를 오늘 테스트 해볼 겁니다. 걔네들이 말하기로는 마인크래프트 청크가 있으면은 thread 하나가 모든 청크를 훑고 가면서 어, creeper는 이번에 한 칸 이동, 어, 스켈레톤은 얘를 조준, 그리고 한 바퀴 다 돌고 나서 어, creeper로 다시 한 칸 이동 요러거든요. 근데 얘는 마인크래프트 청크라는 덩어리가 있잖아. 그거를 몇 개씩 묶어. 그래가지고 대학원생들 한 열여섯 명에서 동시에 일해. 걔네들 말하는 걸로는 한 이삼백 명 받아도 한 서버에서 사람이 버틴대. 그래서 어? 그러면은 내가 나중에 서버를 만들어도 요거 하나로 왔다가 퉁치면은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에 오늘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암튼 오늘도 서버 터트리기 해볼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 돌아다니면서 하고 싶으신 거 하되 가능한 이제 멀리 다니면서 집 같은 거 지었으면 좋겠어요. 막 가서 이상한 서버 테러를 해도 되고요. 마인크래프트 내에서 가능한 디도스 같은 거 날리지 마시고 가능하시면 제발 부탁합니다. 빨놈들아. 아니 저번에 방송 컨텐츠 하려고 멤버십에다 주소를 뿌렸는데 디도스를 날린 놈이 있어. 멤버십 중에서 오천 원 쓰고. 대단한 놈이야. 오천 원 가지고 좀비 한 대 더 사지. 자, 서버 주소 여기 있으니까요. 그 멤버십 가입 안 돼 있더라도 같이 친구랑 하고 싶다, 친구가 착하다, 어, 친구가 그런 디도스 같은 거 모른다, 그러면은 친구 초대해도 됩니다. 오, 일단은 굉장히 렉이 걸리고 있어요. 접속은. 아, 이게 가운데 모여 있으면 렉이 걸릴 확률이 좀 있어요. 여기서는 지금 single thread니까. 오우야, 박박박박 거린다. 박박박. 내가 이거 뭐 설정을 안 한 게 있나? 잠깐만요. 이렇게까지 렉이 걸리는 것인가? 뭐, 뭐 자동으로 설정이 됐겠지? 어, 뭐야? 갑자기 렉이 멀쩡? 괜찮은 것 같네. 아까는 뭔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어어 어, 사람들 들어온다! 야, 방 세팅해! 이러면서 세팅한 것 같은데? 야, 뭐야? 뭐, 응? 뭐야 이거 사물이 탭에 보이는 것보다 적은데? 백미러냐? 야, 이, 야 이거 탭은 진짜 많은데? 뭐지? <laughs> 다 어디 도망갔나? 발광? 아, 짠. 어허, 벌써부터 시작을 하다니. 이런 새치기 같은 넌 아니구나. 갇힌 거구나. 자, 우리 레이님의 파쿠르 한번 볼까요? 레... 얼마나 잘하나 보자. 빨리 올라가봐. 아, 그거 부수고 올라가다니. 아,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여기로 올라가면 되잖아. 하하, 답답하도다. 티피에스 체크해볼까? Region around block. 지금 이거 티피에스 이십 나온다는 건가? 쾌적한 것 같은데? 자, 님들 그 주변 블록을 한번 다 부셔보세요. 얼마나 잘 버티나 보자. 오, 요거는 마인크래프트 서버 렉이 아니고 아마 트래픽 렉일 거예요. 아니, 티피에스는 이십이네. <laughs> 잠깐, 님들 멈춰! 멈춰! 제발! 야, 씨. 야, 나 이거 탭했을 때 오른쪽 끝까지 찬 거 참 오랜만에 본다. 내가 서버 열어가지고 사람 이렇게 많으면 성공한 건데, 야, 이 사람들이 나한테 만 원씩만 줘도 얼마야 이게 다. 여기 이티비티 아니야. 내려와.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슬슬 다 온 것 같으니까 테스트 해봅시다. 여러분들 최대한 최대한 많이 흩어져 가지고요. 뭐 집을 지으셔도 되고 사람만 안 죽이면 됩니다. 가능하면은 매너 있게. 근데 단, 단 다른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안 돼. 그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세요. 쭉. 다른 사람이 있으면 근처에 있으면 안 돼. 다 떠나십시오 모두.
어우야. 오우, 서버 lag 봐라. 아, 그리고 제가 이거 명령어 쳐가지고 흐트리는 방법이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요즘 나온 거다 보니까 spread 그런 게 없어요. Players, spr, spread players 이런 게 없어. 게임 룰로 spawn 반지름 넓게 해서 다 죽이면 산개됨? 어, 진짜? 여러분 다 죽자. 오케이. 오, 왔다. 한번 캐볼까? 음, 이거 되는 거 맞냐? 티피에스 수치만 이십, 이십 대고 안 되는 거 아니야? 부악! 프록시가 죽은 거 같은데? 번지 죽었다. 어, 아니 서버는 내가 지금 콘솔 찍어보니까 서버는 잘 돼. 번지가 죽었어. 오 점 구구. 음, 여기 spawn 지역은 지금 작살이 났어요. 다른 데는 멀쩡한데? 어? 다른 데로 한번 가볼까? 아, 이거 네더구나, 네더. 오, 여기 어디야? 응? 나 왜 네더? 자, 그러면은 네더에서는 티피에스가 괜찮은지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 자, 블록을 한번 부셔봅시다. 짠? 짠? 아, 어, 얘 잘 움직이는데? 오케이, 여러분, 지옥은 그럭저럭 쾌적합니다. overworld보단 지옥이 낫습니다. 지옥으로 오십시오. 리, region, 뭐 region이란 명령어가 있나? <gasps> 와, 여긴 가기 싫다. 나 End 갈래. 어우, 쾌적해라. 드래곤한테 한번 맞아 죽어볼까? 왜 나한테 오는 느낌이지? 뭐야, 걔 버그게임. 드래곤이 내 위에서 춤을 췄는데? 내가 이거 뭐 설정을 잘못했나? 뭔 차이야. 내가 뭐 쟤 봤나봐요. 아이고. 오케이, 다시 자연스럽게 야생을 해보자. 오! 아이템이 나왔어. 세상에. 이렇게 반가울 수가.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아이템이 나온다고? 이거 스피갓이었으면 절대 이렇게 버티지 못했겠는걸? 폴리아니까 이 정도 버티는 거일 것 같은걸? 뭐야, 왜 누, 누가 누가 이렇게 사람을 죽이고 다녀? 왜 죽여? 뭐야, 플래그야? 그거 너 안 뽑혔다고 여기서 그렇게 화풀이 하면은 돼, 안 돼? 안 되겠다. 멤버십 요금제 십만 원짜리 만들어가지고 플래그 가입시켜야겠다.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아, 플래그님은 십만 원짜리 가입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 죽어드려야지 이러면서 이제 자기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않을까, 플래그야? 한 이 년만 가입해. 자, 여러분들 한번 제가 사용법 한번 보겠습니다. Document. 역시 이럴 때는 What hardware will Folia run best on? 어, 십육 코어래요. 최소 십육 코어. 제가 그 칠구오공 엑스를 쓰거든요. 그래서 십육 코어입니다. 정확하게. 이거 하려고 이거 맞췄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실망스러운 결과를 가져다 주면 내가 화가 나, 안 나?
How to best configure Folia. First, it is recommended that world be pre 어, 미리 chunk를 만들어라.
영어 왜 이렇게 못하냐고요? 이건 내가 지금 방송이라 그런 거고 실제로는 이렇게 해서 하는데요. 개쩔지.
아, 명령어가 이렇게 없대. 보스바도 안되고 클론도 안되고 데이터도 안되고 debug도 안되고 아이템도 안되고, 일단은 멀티플레이가 정상적으로 된다는 전제하에 이런 것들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냥 어? 이 티피에스가 개꼬라 박았는데 야, 모르겠다. 이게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그 거기서 자리를 잡으면은 알아서 아, 얘가 여기서 죽치고 사나보다 이러고 여러분들한테 서버 자원을 할당해주지 않을까요? 다른 사람 구경 가봐야겠다. 오. 아니 이거 다크 포레스트에서 살던 사람 맞아 이거? 왜 이러고 살고 있어? 아이고, 여기는 거미랑 싸운다. 자, 세기의 대결. <laughs> 아, 이미 죽은 상태야? 아, 시체였구나. 선체로 죽었네. 아, 이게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이게 사람하고 사람이 서로 보이면은 한 thread에 묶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걔네들끼리는 통신을 해줘야 되니까. 한번 오천 가볼까? 난 오천으로 간다. 잘 있어라. 오케이. 이, 이거, 이거는 과거의 잔재 버려. 어? 어? 야, 너, 너, 너는 괜찮은 것 같아. 더, 더 멀리 가자. 한 티피 만, 나는 만 가보자. 사람들이 오지 못하는 곳으로다가. 죽을 뻔했다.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나 십만에 갈래. 십만에 가서 살아볼래. 어느 정도 괜찮은가. 자, 이러면은 분명히 내가 분리됐겠지? 다른 사람들과? 차원이 다른 삶을 살 수 있겠지? 어? 아, 완전히 떨어져 있어야 되네. 아예 그냥 접점도 없어야 될 것 같다. 취소. 아니다. 내가 이 페이퍼 개발진들의 높은 뜻을 못 알아보고 그런 걸 수도 있어. 백만을 가야겠다. 십만 따위로 되지 않는 그런 걸 수도 있거든? 살아보자. <gasps> 야, 이 정도면 백만 와서 살만하네. 백만이면 몇 킬로미터냐? 천 킬로미터냐? 잘 있어라. 난 백만, 백만 세계에서 살겠다. 어느 세월에 가냐고? 야, 어떤 미친놈은 사만 블럭 돌아와서 우리 집 찾은 놈도 있어. 할 수 있어. 다이아몬드 뭐야? 뽀로블리 다이아몬드 뭐야 이거? 이렇게 렉이 걸리는 데서 다이아몬드를 발견했다? 이거는 제가 한번 검사를 해봐야겠습니다. 일자로 캤나? 어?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어. 쭉 내려와서 갑자기 다이아 있는 곳으로 직행, 직행을 했네요. 어, 이게 어떻게 된 것일까? 어떻게 된 것입니까? 해명을 해보시죠. 빨리 해명을 해보십시오. 네, 뭐 재밌게 즐기시고 엑스레이 뭐 써도 상관없죠. 지금은 뭐 테러만 하면 되는 거야. 아, 테러? 테스트하는 거니까. 나, 난 다시 백만 갈래. 여기는 나 같은 마크 천용이 있을 때가 아니야. 숨 쉬는 걸 달리 해야지. 어? 잠깐만. 여기서 내가 다른 사람을 초대해서 그 사람이 어, 어느 정도 움직이는지 볼 수 있지 않을까? 당신을 천용인으로 임명합니다. 오케이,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어우, 야, 씨. 역시 천용인 아닐까봐 숨보쓰네. 체를 얻었구만.
나, 나, 나도 챘음. <laughs> 개무섭냐, 도끼 뭐야, 이씨. 저거 님 언제 그 철도끼까지 했음? 근데 저거 리로드가 안 차가지고 데미지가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악! 제대로 맞음. 뭐지? 저 유체 이탈 당했어요. 이승세계 체험 중.
Nope.
음, execute 명령어가 되나? 혹시 명령어 잘하시는 분들, 사람들을 백만 좌표 내에 다 흩어버리고 싶어. 어떻게 쳐야 돼? 어렵다고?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화장실 갔다, 뭐야? 이거 어디서 봤는데? 갑자기 왜 흑역사가 떠오르는 거지? 집 지어놨다. 봐달라. 오, 아직 기둥까지밖에 안 지었는데? 잠깐만, 이거 한번 해보자. 몹을 한번 싹 죽여봐. 어때? 내 먹이. <laughs> 내 보트. 자, 이제 티피에스를 볼까요? 와, 무려 삼에서 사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혁명적인 수치가 아닐 수 없어요. 제가 모두에게 그런 보트를 드리겠습니다. 자, 아이템을 없애드렸습니다. 보트 때문에 지금 테러했다고 서버가 나 싫어하나? 오케이, 잘 알았습니다. 한번 옛날 걸로 열어보자. 옛날 걸로 열어가지고 더 심각하다 그러면은 이게 정말 갓, 갓, 갓 서버인 거고, 아니다, 갖다 버려 그냥. 오케이, 옛날 걸로 열었습니다. 구관이 명관일지. 일단 이 벌이 좀 멈춘 것 같아요. 가, 가, 가만히 있어. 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사람들 다 들어올 때까지 움직이지 마. 오, 뭐야 뭐야, 순간이동했어 벌. <laughs> 핑계 박살, 킹 핑계 박살. 갑자기 이거 컨텐츠 사람 얼굴 얼굴 평가 컨텐츠 해야 될 것 같은데? 스킨 얼굴 평가? 뭐야, 나랑 비슷한 애가 있는데? 저기 저기 밑에서 여섯 번째 아이스팝. 너 그거 색깔만 바꾼 거 아니냐? 야, 너 나한테 와라. 실제로 보니까 좀 칙칙한데? 너 왜 그라데이션 있어? 기분 나쁘게. 단색 패밀리에는 그런 거 있으면 안 되는데? 지금 나가서 당장 바꾸고 와. 그거 진짜 나가네. 바본가? 나가면 들어오기 힘들 텐데. 음, 개성 있는 스킨이 저건 뭐야? 넌 뭐야? 넌 뭐하는... <laughs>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을 잃었다 지금 순간. 그냥 괴상하게 만들어 놓은가 했는데 고로시 하는 스킨이었네. 이 서버가 아까보다 쾌적해요. 진짜? 어? 사람이 그만큼 빠진 거 아닐까? 아니, 아까는 백 몇 명이었어요. 백오 명, 백십 명, 백이십 명이었어. 그 정도까지 들어와야 돼. 그 님들 안 들어오신 분들 빨리 더 들어오세요. 그 서버가 더 좋다는 걸 지금 당장 증명해야겠어. 열받아서. 내가 지금 그거 빌드하고 서버 세팅하고 아마존 걸고 이런 게 얼마나 고생했는데 왜 이게 더 좋냐? 열받게. 아씨.
기분 나빠. 처음에 굉장히 과, 장황하게 설명을 했는데, 그래서 내 계획은 서버가 쾌적해가지고 막 와 이걸로 서버를 만들면 되겠다, 앞으로 저는 이걸로 이주합니다 이러고 이제 딱 깔랐는데 이런 개 거지 같은 왜 구관이 명관인 거야. No! 나한테 왜 그래? 어? 왜, 왜 정모하세요? 명, 명, 명령어가 이게 아닌가? 에라 모르겠다! 가라! 뭐라 가라! 자, 그러면은 밑에 서버를 끄고 저걸로 바꿔. 폴리아로 바꿔 다시. 어차피 될 거야 될 거야 될 거야. 흩어져 있는 상태에서 되겠지 뭐. 타타타타. 이거 지금 폴리아죠? 제발 버텨! 할 수 있어! 님들, 저 오늘 여기서 저 여기서 이제 그 방종각 보고요. 그 멤버십 채널에다가 제 주소 한번 다이렉트로 넣어볼게요.
오뱅창.
<laughs> 오맹창. 야, 오맹창은 내가 또 처음 들어본다. 씨. 이 정도면은 그냥 증명이 된 것 같은데, 한 서버에 여러 명이 되는 서버가 있긴 하다. 근데 조건이 십만 좌표. <laughs> 야, 저거는 봐야겠는데? 이건 봐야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까? <laughs> 야, 철골렘 반도 안 따랐다, 피. <laughs> 어, 열심히 잡어. 요 근처에 있는 사람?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이 얼마인지 보자. 그치, 이만 좌표면 가깝죠. 님 야생해보세요. 렉 걸리나 보게. 어디 갔어? 렉 테스트 한다니까. 지금 채팅창 없어진 거 봐. 괜히 채팅 쳐가지고 자기한테 날아올까봐. 정답입니다. 일로와. 오! 무려 케이알 샤크가 다이아몬드를 발견했잖아? 이거 축하를 해줘야겠는걸? 야, 치사하게 물속으로만 다닐 거냐? 이런 철이 들은 사람이 있잖아. 철이 들어버렸잖아. <laughs> 오케이! 괜찮아, 너 잡았으면 됐어. 잠깐만, 나 방금 저거 본 거 같은데? 닌자 브릿지를 일 점 일구 버전에서 해? 너는 루나 클라이언트다. 일로와. 그럼 불법 개조 클라이언트를 사용하다니. 야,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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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자, 내가 내가 티엔티를 줄게. 티엔티를 줄 테니까 님부를 해. 내가 뒤에서 불을 붙일게. 천천히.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이거 다 먹어야지. 다른 아이템 버리고. 아니 아니 이거 먹어야지. 이것도 왜 하나만 하려 그래. 자, 내가 이 정도 속도로 할게. 좀 긴장감을 위해서 좀 앞까지 갈게. 잘하는데? 신이 노하셨다. 님부 잘 못하네. <laughs> 실제 다리가 떨리네. <laughs> 그렇게 무서우셔? Spawn radius를 한 이제 천 정도로 줄여봅시다. 이제 죽으면 절로 오는 거야. 아, 뭐야? 그 혼란한 와중에도 이만큼 집을 지었다고? 대단한데? 아, 다 아는 얼굴들이구만. <laughs> 신박한 거 찾았다고? 대체 뭘까? 뭐가 신박한 걸까? 야, 이거 그렇게 어그로 끌어야겠다. 공룡이가 이거 다른 영상으로 세계 최초 물초밥 발견 이런 거였는데 난 세계 최초 나무밥 발견. 밭나무, 그래, 밭나무 발견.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 어디 계세요? 제가 신비한 거를 제보하셨으니 포상을 해드리겠습니다. 뭘 드릴까? 뭐 드릴까요? 마인크래프트 내에서 필요한 거 말씀만 하세요. 오피권 안 돼. 그건 안 돼. Command block이 있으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됐죠? 근데 내가 이거 command block 줘도 설치가 안 되지 않나? 크리에이티브 아니면? 얘는 뭐냐? 너 뭐하니? 어디 갔어 그새? 살려드렸습니다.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내 앞에서 사람이 죽었다. 이거 먹을 사람? 이거 저한테 지금 돈에 해주시면 이쪽으로 티피 해드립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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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매에 들어갑니다. 경매. 자, 천 원부터 시작. 자, 누구, 누가 티피 될 것인가? 돈에 음. 아이디 적어서 보내세요. 돈에 아이디. 천 원의 아이템 이렇게 가져간다? 이거 쉽지 않은 거거든요. 아, 좀 늦었네. 그러면은 제가 님도 초대해드릴게요. 싸워서 이기세요. 이기는 사람 거. 청크 로딩을 하려는 고개의 움직임인가?
뭐지? 방패로 갖다 찍어야지 니마. 뭐함. <laughs> 어디 죽은 거 아니야 방금? 도네하고 사람 죽기. 지금 마인크래프트를 매우 잘한다는 플래그는 뭐라고 있을까? 아, 역시 자기를 아는 사람 만나가지고 친목질하고 있죠. 일 대일, 아 일 대일이구나. 이기는 사람 내가 다이아몬드 세트 좀. 오, 뭐야? <laughs> 죽여야 됨, 죽여야 됨. 아니면은 이긴 거 아님. <laughs> 그렇지, 영원히 도망치면 진 거 아니야. 영원히 도망치면 진 거 아니야. 어, 거리가 좁혀지는데, 아, 뭐함. 자, 여기 다이아몬드 세트 뿌리겠습니다. 가져가십시오. 누구한테 준다고는 안 했다. 아, 근데 얘가 가져갔네. 아, 지금 여기 몇 명 있지? 지금 좀 사람들이 자러 가긴 했는데 잘 버티네요. 다른 사람들이 이제 슬슬슬슬 이쪽에 좀 와봤으면 좋겠는데. 살살살살. 아씨, 나 오늘 집짓기 컨텐츠 한다는데 갑자기 어리 나가가지고 어? 이상하게 사람 죽이고 다니네 또. 아, 나도 내 집 지을라 했는데. 나는 저 서버로 바로 옆 동네에 사람이 몇백 명씩 있고도 멀쩡한 서버를 원했는데 그런 거는 기술적으로 현재까지 무리인가 봅니다. 명령어도 없고 슬프구만. 자, 내가 가기 전에 피해요. 피하라니까. 자, 내가 가기 전에 피해요. <laughs> 자, 내가 가기 전에 피해요. 아쭈. 여러분, 마인크래프트는 예, single thread로 즐겨야겠네요. 나 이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칠구오공 엑소 샀는데 다시 인텔 일삼구공공으로 가야겠다. 어? 각별 레인저가 있는데? 이 사람인가? 모자 벗어보소. 모자 벗어봐. 눈썹이 있나 없나 보게. 잘못 불렀어. 미안해. <laughs> 아니라고 했어. 미안해. 오케이. 너 갑옷을 벗고 있도록. 너도 갑옷 벗고 있어. 너, 너, 너 눈썹 확인. 어, 오케이. 눈썹 있고. 아, 야, 미안하다. 아까 그거 걔구나. 야, 두, 두 번, 두 번 내가 실수한 것도 인연인데 올라와라, 그냥. 아니, 아니, no no no, 죽지 마! 아니, 두 번, 두 번 실수한 것도 연인데 올라오지. 아씨, 그렇게 싫은가, 우리가? 자, 카메라를 보십시오, 여러분들. 카메라를 보고 부담스럽게 하고 가자. 큐엠님 머리 내 머리 아니에요? 왜 머리를 숨기고 있지? 내가 부끄러? 내가 부끄럽냐고. 님 이제 그거 내려가면은, 그거 내리는 순간 이제 승천함. 날 부끄러워한 죄로 영원히 승천하는 벌에 처한다. <laughs> 간다. 간다. 잘가. 살고 싶으면 우유 마셔. 외래가 안 걸리네. 오늘 이런, 이런 컨텐츠가 아닌데.
무슨 일이 벌어졌담?